칼슘 hydroxylapatite라는 원료와 씨엠씨 겔, 볼륨을 같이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두 가지를 메인으로 해서 만들어진 콜라겐 부스터입니다. 뼈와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메인 원료가 칼슘이에요. 그래서 히알루론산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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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랫동안 남습니다. 그래서 fibroblast, 콜라겐, 현미경으로 본 요 그림입니다. 근데 실제로 fibroblast와 이 물질이 접촉을 했을 때 다양한 물질들이 옆으로 계속 생성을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콜라겐뿐만 아니라 진피층 내에 있는 모든 물질들을 extracellular matrix라고 하는데, 이런 물질들을 풍성하게 만들어줘서 피부가 좋아지고 볼륨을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물질을 풍성하게 만들어줘서 volumizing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만들어져서 결국은 레디어스라는 그 물질이 결국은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